결혼을 앞둔 양준혁이 소감을 전했다. 십삼 일 오후 결혼식을 앞둔 양준혁은 엑스포츠뉴스와 전화통화를 통해 결혼식이 두 번 연기되어 힘들긴 힘들었지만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며 앞으로 잘 살아야죠라고 웃었다. 야구할 때도 몇만 관중 앞에서 경기를 한 적도 있지 않나라고 너스레를 떨었다. 이어 아직까지 떨리고 이러진 않는다. 더불어 그는 아직은 괜찮은데 또 결혼식장에 들어가면 또 모르겠다며 솔직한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다. 한편 양준혁은 오늘 비공개로 열아홉 살 연하 연인 박현선과 결혼식을 진행한다. 앞서 팬과 선수 관계로 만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연인 관계로 발전했고 양준혁은 지난해 결혼 발표를 해 큰 화제를 모았다. 그러나 코로나 십구의 확산으로 인해 결혼식이 두 차례나 연기됐으며 당초 야구장에서 진행될 결혼식 역시 일반 예식장으로 장소가 변경됐다.